응? 엄마 풀 맨다고 언제 와서 옆에 와서 앉아있어? 응? 아, 이 풀을 어떡하냐. 이 풀이 이렇게 너무 많아서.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이런 신건풀. 아, 쩔었어, 쩔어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무자야, 네가 알려줘봐. 무자야, 네가 이거 신건풀 이거 매주면 안 되겠니? 응? 이거 그렇게 뽑아도 뽑아도 이렇게 많으니 이거 어떡하냐? 응? 무자야, 무자야, 대답도 안 내 이제. 아웅 대답해야지. 아웅 하고. 응? 까미도 있었어. 까미. 우리 집 까미. 까미도 있었어. 사과 꽃잎 떨어지는 것 좀 봐라. 이 사과 꽃잎. 꽃잎은 다 떨어졌는데. 무자야, 이렇게 만져주자고, 만져달라고. 이렇게 언제 와서 있었어? 응? 언제, 언제, 언제? 언제? 이 풀 좀 봐라, 이 풀. 아, 이 풀 어떻게 할 거야? 아이고, 아이고, 놀자고, 놀자고. 아이고, 아이고, 이 풀 좀 봐라. 이거 풀 언제 맨다냐. 풀이 뽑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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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도 끝이 없네. 무자야, 무자, 네가 풀 좀 매줘봐봐. 응? 엄마 힘든 게. 응? 싫어? 무자야, 무자야, 풀 좀 매주라. 이거 언제 다 매냐? 이 풀 뽑아도 뽑아도 이 끝이 없네, 이거. 응? 와, 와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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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뭐, 벌러덩, 벌러덩 누웠어? 벌러덩. 아하이, 팔자 좋네. 우리 집 무자 팔자 좋아. 벌러덩. 팔자 좋아요. 까미. 아이고, 이 까미야, 너는 그냥 그렇게 밥을 주는데도 왜 도망가? 어? 붙여주지도 않고. 우리 무자도, 무자는 길냥인데 이렇게 우리 집 집냥이가 됐답니다. 동네 길냥이었었는데 우리 집 절대로 벗어나지 않습니다. 집을. 내가 엉덩이 들썩으면 졸졸졸졸졸 따라다닙니다. 어? 무자야, 이제 우리 무자가 나이 먹었나. 끔찍 달싹도 아니요. 야옹 해야지. 응? 자는 거야?
<laughs> 자는 거야? 자는 거야? 아야, 그렇게 하면 아프지. 그렇게 하면 아파. 벌라당 벌라당 벌라당. 아야 아야, 발톱 세우지 마. 아야, 발톱 세우지 말고. 벌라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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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라당. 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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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젤리. 응, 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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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 이라 봐 엄마. 응, 그렇게 놀아. 나는 풀 밀 테니까 너는 옆에서 그러고 있어. 응. 참 팔자 좋으네 우리 부자. 눈 감고 이제 자려고 하네. 잘 자. 히히, 눈곱 좀 봐, 눈곱. 눈곱도 끼어있고 눈곱도 하지마. 건들지마. 알았어. 잘 자.